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을 같이 봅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아멘. 나사렛 회당에서 주님이 말씀을 이어가시죠. 주의 말씀 중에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한다는 말씀을 주님 또 선포하십니다. 왜 사람이 눈먼 자가 되느냐? 그것은 이 육의 눈이 멀었다는 얘기도 되겠지만 주님께서는 진짜 눈먼 자를 고치시기도 하셨죠. 하지만 이 말씀 속에 우리를 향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영적으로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한다는 뜻도 우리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왜 영적으로 눈먼 자가 되느냐? 그것은 우리가 앞선 시간들에 살펴봤던 것처럼 사람이 눈먼 자가 되는 것은 가난한 뭐 물질이 없어서 사람이 눈먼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탐욕, 죄 때문에 사람이 탐욕에 눈이 멀면 하나님 계신 것, 주의 주권과 주의 백성이라는 것이 우리가 우리에게 보이지 않게 됩니다. 그러면 탐욕 때문에 눈이 멀면 시야가 좁아지고 그 인생은 어두워져서 주의 감옥에 갇힐 수밖에 없죠. 에덴 동산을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만드신 다음에 아담에게 그 동산 관리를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동산 관리를 맡기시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담에게 얘기하십니다. 창세기 이 장의 십육 장, 십육 절 십칠 절 우리 같이 보시겠습니다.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것은 다 아브라함의 손에 마음대로 하도록 임의로 다 맡기셨습니다. 주권을 허락하신 거죠. 그러나 딱 하나 예외를 두신 것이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에 대해서만큼은 하나님께서 먹지 말아라, 먹으면 죽는다 말씀하셨어요. 선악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 대해서 금하신 것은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 말씀에 담긴 영적 교훈이 무엇이냐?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그게 뭐겠습니까? 아무것도 아니죠, 하나님 앞에서는. 그러나 그것을 아브라함에게 정해 놓으신 것은 그거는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주권, 그 나무를 먹고 말고 건드고 말고 자식할 게 아니라 그거는 하나님의 주권이기 때문에 절대로 건들거나 침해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선을 하나 딱 그어 놓은 거예요. 창조주와 피조물 사이에 피조물이 절대로 넘보거나 넘어서는 안 될 하나님의 전능자의 주권을 거기다 설정을 해 놓으신 거예요.
에덴 동산의 모든 것을 다 누리게 하셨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을 아담이 할 일이 뭐냐? 하나님 주권을 철저히 순종하며 허락하신 모든 것들 누리며 살면 되는 겁니다. 아담의 후손인 우리도 할 일이 똑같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 되심, 창조주 되신다. 하나님의 주권에 절대 순종하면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와 축복을 누리고 감사하며 살면, 그러면 우리의 삶이 복된 겁니다. 그렇게 살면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사람이 교만하여서 탐욕에 눈이 멀어서 하나님의 주권을 거역하고 왕이신 하나님께 도전한다. 그러면 그 인생 어떻게 되겠습니까? 영적으로 눈먼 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이 또 뭐 때문에 눈이 영적으로 눈이 멀게 되느냐? 그것은 감옥에 갇힌 자처럼 죄의 감옥에 갇히게 되면 눈먼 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창세기 삼 장의 사 절 오 절을 우리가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그랬어요. 이 뱀이 하와를 미혹했습니다. 하나님 금하신 나무의 열매 니는 먹어도 된다. 너 죽지 않는다. 그거 죽지 않게 하나님 그렇게 죽는다 말씀하신 것은 니들이 그거를 먹고 알면 하나님과 똑같이 선악을 알게 되는 눈이 열릴, 눈이 밝아져 알게 될 것을 하나님이 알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다라고 뱀이 하와를 미혹합니다. 뱀의 미혹에 하와가 홀딱 넘어가죠. 어떻게 했느냐? 하나님 금하신 열매를 손댔고 남편인 아담에게도 줍니다. 성경은요, 이 두 사람이 선악과를 먹은 다음에 있는 일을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해 줍니다. 창세기 삼 장 칠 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시겠어요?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아멘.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졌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것은요, 아담과 하와가 탐욕의 눈이 멀었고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는 불순종의 죄를 범했을 때 이미 그들이 죄의 감옥에 갇혀 버렸다는 뜻입니다. 그랬다가 영적으로 눈이 그때 가서야 뒤늦게 밝아진 거예요. 죄를 깨닫고 얼마나 큰 죄를 범했는지, 하나님 자신들의 모습이 얼마나 부끄러운지, 하나님 얼마나 두려우신지 눈멀었던 자가 영적으로 다시 보게 된 겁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탐욕 때문에 눈이 멀고 죄의 감옥에 갇히면 눈먼 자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큰 죄인이고 부끄러운 인생인지 하나님께서 눈뜨게 해주시기 전까지는 자기가 눈먼 자가 되었다는 것도 알지 못하고 영적 눈의, 영적 시력을 상실한 채 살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되면 그 사람은 천국이 있는 것도 지옥이 있는 것도 볼 수 없고 다가올 심판과 영원한 나라가 있다는 것도 볼 수 없는 맹인으로, 영적 맹인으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이 눈은 한 번 멀면 고칠 방법이 없죠. 그러나 영의 눈은 다릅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한다. 그렇게 주님 말씀하십니다. 영적으로 눈 멀었던 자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의 죄를 깨닫고 고백하고 완전히 치료받아 영의 눈이 열리고 다시 회복돼서 하나님 나라를 보고 영생을 바라보고 하늘 보좌를 바라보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기도로 오늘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주님, 똑바로 볼 수 있도록 저희들의 영의 눈을 고쳐 주시옵소서. 마귀는 지금도 탐욕으로 우리가 영의 눈이 멀고 죄의 감옥에 갇혀서 영의 눈이 멀게 우리를 그렇게 만들려고 합니다. 세상의 그 어떤 방법을 동원해도 망가져버린 영의 눈을 고칠 방법은 없습니다. 딱 하나, 우리를 고치실 분은 우리의 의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영의 눈을 주님 고쳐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의 눈을 밝히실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